한마바퀴라는 링네임의 기원.
보통 선수들은 자신이 링네임을 짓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는 처음에 수영장에서 경기를 하게 됐어요. 프로 데뷔전 전에. 그때 댓글에서 팬분들이 한마바키 닮았다, 링네임 한마바키로 하는 거 어떠냐 해서 한마바키라는 링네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전부터 그 만화는 아셨나요? 바퀴.
아니요. 팬분들이 알려주시기 전까진 몰랐어요. 보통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맨손으로 싸우는 경기가 열렸잖아요, 야차클럽에서. 그리고 이런 길바닥이나 매트가 아닌 수영장에서 싸우는 거에서 약간 신박했습니다. 그래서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뭔가 좀 두렵진 않았나요?
제가 또 어렸을 때 수영 선수로 활동을 했었어서 오랜 기간 동안 오히려 더 자신 있고 새로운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경기가 빨리 끝나가지고. 네. 5살 때 우연히 수영을 시작하게 됐는데 수영에서도 처음에 재능이 보여서 중학교 1학년 때까지 했고 이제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 개인 종목에서 다 우승을 했고요. 소년체전 메달만 수영으로 한 10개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체력이고요. 왜냐면 수영은 아무래도 계속 물에 있고, 제가 또 장거리 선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격투기를 할 때 체력에서도 되게 좋고, 일단 어깨 힘이나 몸의 밸런스가 어렸을 때부터 잘 잡혀 있어서 힘이나 밸런스에서 이 그래플링 할 때 전혀 밀리지 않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수영을 그만두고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종합격투기 선수 꿈을 키워서 지금 5년 차이고 여기까지 올라오게 됐습니다. 일단 처음 시작할 때 프로 선수가 되고 이름을 알리고 싶었는데 일단 그건 성공했고, 다음 경기를 이기고 쭉 무패로 이어나가서 이제 한국뿐만이 아닌 외국에서도 한마바키라는 파이터로 이름을 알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얼마 정도 걸릴까요?
한 5년 안에 걸릴 것 같아요.
5년?
네.
저는 관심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격투기를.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아시더라고요. 선생님들도 그렇고. 네. 학교 또 동갑내기 친구들이 아니라 뭐 1, 2학년 후배들도 많이 챙겨보더라고요. 그래서 시합 끝나고 학교 가면 경기 잘 봤다고 이렇게 한마디 해주고 선생님들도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있습니다, 지금.
여학우들한테도 인기 많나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여자친구들은 약간 격투기를 무서워하는 것도 있고, 이제 경기를 이제 남자애들이 보여주면 아, 얼굴과 다르게 너무 무섭다 해서 좀 저를 좀 이렇게 네.
네. 좀 멀게 돼요?
네. <laughs>
오, 왜 그러지? 원래 인기 많지 않나요? 좀 약간 이렇게 운동 잘하는
딱 운동 잘하는 학생으로만 알고 인기는 막 많진 않습니다. 저는 운동하고 이렇게 학교 가고 지내다 보면 짜증낼 힘도 없어서 <laughs> 그래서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화가 많으면 체육관 와서 좀 스파링도 많이 하고 맞고 이렇게 이런 좋은 데 힘쓰다 보면 그런 게 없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엇나가는 친구들 있잖아요.
아, 많죠.
그런 친구들한테 이 격투기를 가르쳐주면 더 좋지 않을까? 뭔가 겸손해지기도 하고.
바로 겸손해지죠. 네. 현장? 아, 솔직히 제가 손유찬 선수 경기를 직접 봤거든요. 근데 너무 실망이 크더라고요. 그 상대 선수도 10전이 넘는 선수인데 전적에 맞지 못한 실력이 있어서 너무 못했습니다. 두 선수 다. 그래서 둘 중에 손유찬 선수는 오퍼를 넣었었어요. 오퍼를 넣었었고, 왜냐면 너무 못하는데 팬분들이 진짜 잘하는 줄 아니까. 뭐 손유찬 선수는 뭐 도망갔고, 다음 경기 때 찾아뵙게 되면 더 화끈하고 멋있는 그런 파이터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